자, 시작하겠습니다. 온수 배관, 네, 온수 배관 파손에 관한 얘기하고, 잠깐 이제 이 시간에 할 것 중에서 이제 한 삼십 분 걸리니까요. 어느 부분에 신경을 써야 되나. 자, 그러면 힌트를 드리면 온수 배관 파손, 얘는 법으로 따지면 어, 어떤 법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시험을 법 위주로 보는 거니까요. 자, 그러면 산업안전보건법입니까? 건설기술진흥법입니까? 시, 시설물, 시, 시설물안전법은 시험 범위 아니고 두 가지로 하는 거예요. 산업안전보건법이에요? 건설기술진흥법이에요? 네, 건설기술진흥법입니다. 건설기술진흥법 중에서 지하안전법 내용이죠. 네, 지하안전법이니까 여기서는 어디를 신경 쓰시냐면 요거 신경 쓰는 겁니다. 이거 점검 대상은 어떻게 되고 점검 시 어떻게, 이게, 이게 지하안전법 얘기예요. 이게 지하안전법 얘기다. 지하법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지하법을 공부하시는 거고요. 법으로 치면 그러면 온수배관의 파손 원인과 방지 대책 지하법인데 얘는 나, 그 시험 출제 가능성으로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A, B, C에서 C 정도입니다. C. A, B는 절대 아니죠. 그죠? C 정도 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도심지 건축 현장에서 소규모 굴착 공사장의 안전관리. 얘는 뭡니까? 얘도 국토교통부 관련이죠. 예, 국토교통부 관련이에요. 이것도. 예. 건설기술진흥법에 해당되는 내용이고, 차관사항은 뭐냐면, 아, 계측기를 이렇게 설치하는데 뭐, 뭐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뭐 사실 하나하나 보면 별거 아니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계측의 굴착 영향 범위를 산정하는 방법은 뭐고, 그 다음에 소규모 굴착 현장에서 지보재 설치하고 계측 관리할 때 유의사항은 뭔가를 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암질 판별 방법이 있습니다. 암질 판별 방법에 다섯 개가 있어요. 이렇게 다섯 개. 오늘의 핵심은, 이 수업의 핵심은 이 다섯 개를 기억하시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다섯 개. 우리가 강박관념이 있어요. 암질 판별 방법 다섯 가지 쓰세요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항상 공부하시면서 이 차, 이 차 시험 할 때는 다섯 가지 쓸 수 있는 내용인가 아닌가를 염두에 두셔서 다섯 가지가 안 되네 그러면 안 해도, 안 해도 되는 거죠. 왜? 다섯 가지는 시험에 되니까. 그래야 점수 주기가 좋으니까요. 그죠? 예. 암질 판별 방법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알엠알이 있습니다. 알엠알. 알엠알의, 알엠알의 적용 범위는 어디까지인가? 이것도 여섯 개니까 다섯 가지네. 그죠? 예, 또 이것도 알엠알의, 즉 암질 판별 방법에서는 알엠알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어, 더, 결국에는 알엠알은 왜 하는 거예요, 이건? 왜 하는 것 같습니까, 이건? 제목은 이렇게 했습니다. Rock mass rating. 암질 비교죠? 암질 평가예요. 자, 그러면 알엠알은 언제 하냐면, 사면, 이제 사면에서도 물론 해야 되겠죠. 근데 사면에서 하는 게 아니고, 사면에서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암반 사면인 경우에 암반 사면이 붕괴되느냐 안 되느냐를 뭘로 관찰할 것 같습니까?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뭐 어디 점집에 가서 점을 보나요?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냐면 반발경도법으로 암, 그 암석의 강도를 측정하는 겁니다. 육안으로 보고, 그 다음에 아래 그 반발경도법 슈미트 해머 테스트하고, 그 다음에 알엠알 평가를 하는 건데, 알엠알 평가는 사실은 어디 하냐면 터널 굴착할 때 하는 거예요. 터널 굴착할 때 알엠알 등급이 좋으냐 나쁘냐에 따라서 지보공을 어디까지 설치해야 되나를 보는 거죠. 자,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입니다. 자, 오 등급이 되면 얘는 암이라고, 암, 암반이라고 거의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아, 오 등급 나오니까 얘는 쉴드 터널을 만들어야 되겠네, 이렇게 하는 거죠. 일 등급이면 아, shotcrete만 타설하면 되겠다, 이렇게 기-, 관리 기준을 하기 위해서 알엠알 등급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알엠알에서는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있다. 알엠알 기억하기 좋아요. 팔십, 육십, 사십, 이십, 이십. 그죠? 이십이야. 그래서 요거는 이제 중요한 관리 등급이 일, 이, 삼, 사, 오 등급이 있구나. 오 등급별로 이십 이하, 이십일부터 사십, 그 다음에 사십일부터 육십, 육십일부터 팔십, 팔십일부터 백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지. 그래서 공부하실 때 위에서부터 개요, 뭐 차례, 차례로 다 형광펜 치면서 암기하시는 분 계세요? 절대 점수 안 나옵니다. 그거. 이렇게 자기가 오늘 공부할 범위를 내가 오늘 집중력이 상태가 좀 좋은 상태니까 여기까지 공부한다고 치고, 그 다음에 페이지 넘기면서 이 부-, 부분에서는 어느 부분이 중요한가를 자기 스스로 판별해 보시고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면 이것이 하나의 공부하는 요령이 되겠다라고 저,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위에서 차례, 차례부터 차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하는 방법에 있어서 말입니다. 공부하는 방법에 어, 지도사를 공부하시든 뭐 기술사를 하시든 기사를 하시든 가르치는 사람이 많아요. 저도 있고 뭐 다른 사람분도 많은데 대부분의 분들은 책을 읽어줍니다. 뭐, 뭐 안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제가 저는 못 봤고요. 아직 다 책을 읽어줘요. 이렇게 도심지 온수배관 파손의 발생 원인과 방지 대책에 대해 설명드렸고요. 개요는 이렇습니다. 온수의 분출에 의한 직접적인 재해는 이렇게 하거든요. 물론 그거가 취향에 맞는 분들은 저하고 취향이 안 맞는 거고요. 저, 저처럼 하는 게 취향에 맞는 분들은 잘 오신 거고 하는데, 저는 어떤 내용이냐면 기왕이면 어, 하나를 배워서 여러, 여러, 이제 여러 분야에 써먹을 수 있고, 그다음에 한 과목을 배워서 다른 과목에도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가급적 키워드리자 하는 차원으로 저는 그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따라서 이제 온수배관 파손 원인과 발생 대책인데, 얘는 쉽게 말하면 아까 말, 말씀드린 것처럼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분야가 등급을 하면 C등급이에요. 안 나온다 이거예요. 단연코 안 나온다고는 할 수 없지만 출제 가능성이 매우 낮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넣어놨냐 하면, 왜 넣어놨냐 하면 지안전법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넣어놨어요. 지안전법은 시험에 내야 됩니다. 이것은. 그죠? 내야 되는 것이고, 지안전법. 그 다음에 어, 그 지중해 매설물이 있을 때, 매설물일 때 어떻게 시험하나. 조사, 이게 지술, 지중 매설물 방법이에요. 그죠? 시추조사하고 물리적 탐사하고 지반 시험하고, 이것이 어, 지, 지중 매설물이 있을 경우에 지중 매설물의 파손 여부를 어, 시험하는, 조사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저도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읽어드리면 문제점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이거, 이것도 뭐 형광펜 보고 치면서 외, 외우시는 분이 계세요. 그거 할, 할 필요 없는 거고요. 자, 모든 토공사에, 토공사에, 어, 토공사뿐이 아니고 다 똑같아요. 뭐 콘크리트도 마찬가지고 어떤 어떤 것에 문제가 생긴다 하면 나 스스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입사 시험을 보시든 승진 시험을 보시든 아니면 뭐 사업을 하시든 이 내가 새로 하려는 일이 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부분, 그 다음에 잘 안 될 경우를 대비해서 검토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내적인 하나의 내, 내 장점은 무엇이고 외적인 장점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는 게 제일 좋죠. 그래서 특히 토공사 할 때 어디까지냐면 사면, 토공사에서 사면까지 할 때는 가급적 어, 여기에 해당되는 대책 다섯 가지를 쓰세요라고 나왔다면 눈 감고 다섯 가지를 차례대로 쓰-, 뭐 이렇게 쓰시기보단 heaving, boiling, piping 뭐 이렇게 쓰, dilatation 이렇게, 이렇게 쓰시기보다는 내적인 원인은 무엇이고 외적인 원인은 무엇일까를 생각하셔 쓰는 것이 훨씬 더 다섯 개를 채우는데 효과적이다. 예를 들어서 뭐, 뭐 계측기, 계측기의 종류 열 개를 쓰세요 이렇게 시험 문제 냈단, 냈단 말이에요. 그러면 시작 해가지고 뭐 변형을 뭐, 뭐 지중침하게, 지표침하게, 경사계 이렇게 열 개를 쓴단 말이에요. 참 이상하신 분입니다. 제가 제 기준으로는 열 개를 뭐 쓸 수는 있겠죠. 쓰는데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쓰지 마시고, 아, 토공사를 하는데 내적인 문제점의 요인에 대한 관리 항목을 관리를 하기 위한 계측기 다섯 개, 외적인 문제점을 유발하는 것에 관리를 하기 위한 계측기 다섯 개, 이렇게 생각하셔야지. 그렇게 하면 다섯 개, 다섯 개 토막을 냈으니까 훨씬 더 쓰기가 좋잖아요. 그죠? 방지대책 다섯 개를 쓰세요 할 때도 내적인 요인의 방지대책 세 개, 외적인 것에 두 개, 이렇게 쓰면 금방 시-, 뭐 다섯 개 부담이 없잖아요. 그죠? 백 미터를 뛸 때도 마찬가지예요. 백 미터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백 미터, 이거 백 미터를 뛸, 뭐, 뛸 수는 있죠. 만약에 사백 미터로 바꿨어요. 이거 못 뜁니다. 이거 못 뛰는 거예요. 사백 미터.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여기서 여기까지 백, 여기가 백, 백, 이렇게 하면 뛸 수 있죠. 마찬가지예요. 뭐든 생각하실 때 기본을 내적, 외적으로 구분해서 생각하시는 것은 매우 좋다. 왜? 열 개를 쓰세요. 심지어 스무 개를 쓰세요 해도 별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꼭 토공사 시작부터 사면까지는 내적, 외적으로 구분하실 수 있는 요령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래서 발생 원인을 보시면 내적으로 온수 배관을 했더니 배관이 부식이 될 수, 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온수 배관을 했더니 고압 송수를 하기 때문에 또는 연결부가, 자, 그러면 온수 배관이 보편적으로, 어, 온수 배관이 물론 뭐 겨울철도 되긴 하지만요. 아니 여름철도 다 겨울철입니다. 겨울철에 온수 배관이 터져. 그러면 왜 하필이면 겨울철에 터지나 그걸 생각해 보시면 왜 그러냐면 겨울철에는 집집마다 물론 온수 배관이 없는 지역이 훨씬 많아요. 온수 배관이 있는 지역이 매우 제한적입니다. 뭐, 뭐 강남, 뭐 대치동 근처로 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치동 근처에서 송파동까지 이렇게, 이렇게 문, 문정동, 송파동, 도곡동 이렇게만 되고, 서울에는 온수 배관이 시내에는 아마 강북 어디엔가 하나 있는 것 같고 자, 자세히 모르겠지만요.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에 경기도 일원에 좀 있고, 이렇게 되면 아파트 단지가 예를 들어서 대치동 인근에 사는 아파트 주민수로 치면 그게 뭐 한 웬만한 도시 뺨칩니다. 인원수가 많아요. 아파트 가구, 아파트 가구수가. 그러면 그 많은 가구에 온수가 가도록 펌프를 압력을 줘야 되니 고압이죠, 상당히. 그런데 여름철 같은 경우에는 밤에 난방을 안 해요. 그러니까 그 압력, 온수를 보내는 압력이 좀 낮아도 됩니다. 근데 동절기에는 집집마다 다 난방을 하기 때문에 온수를 보내는 압력이 세죠. 그러다 보니 터지죠. 그러니까 제일 가장 큰 온수 배관이 파손되는 원인은 압력이에요. 고압으로 송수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는 배관이 부식돼도 뭐 그런 것보다는 연결부에서 발생되겠죠. 연결부죠. 연결부에서 발생되는 거고. 자, 고압 송수를 하다 보니 연결부가 파손이 되고, 특히 연결부라는 것은 뭐냐면 곡선 구간이죠. 곡선 구간을 말하는 거죠. 곡선. 그래서 곡선 구간, 연결, 연결부 수직 이 구간에서 파손 별로 없죠. 여기 곡선으로 갈 경우에 여기서 여기에 터지는 거죠. 예? 예. 자, 특히 이것은 곡선 구간을 말하는구나. 교량도 마찬가지, 도로도 마찬가지, 교량도 마찬가지. 교량이 있으면 교량도 이렇게 되는 교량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디? 이런 부분이 상당히 문제죠. 그 다음에 교량이 끝났어요. 여기는 육지예요. 육지면 요 구간. 똑같아요. 온수배관도 마찬가지. 위험 요인은 곡선 구간. 그 다음에 접속, 접속부, 접속부잖아요. 접속. 더구나 취약부, 곡선 구간, 그 다음에 접속부죠. 접속부. 그 다음에 근본 원인은 고압으로 보내는 것이고, 교량이 파손되는 원인은 자동차 왕래가 많으니까 그러죠. 자동차 이틀에 한 대씩 다니는 교량 부서지는 거 봤습니까? 안 부서집니다. 그건. 워낙에 통행 인원이 많으니까, 그렇죠? 통행 인원이 많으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서 통행 인원이 많은 도, 그 교량은 지금도 다 보수 공사를 하고 있어요. 워낙에 많으니까 똑같은 얘기예요. 그렇죠? 엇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배관의 부식이 되겠죠. 그러면 쉽게 이해가 억지로 암기 안 해도 충분히 이해가 되고 기억이 뭐 남을 수 있도록 되지 않았나 싶고요. 외적인 원인은 자 보면 물리적인 손상이 발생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지표의 하중이 증가될 수도 있고, 지표의 하중의 증가는 뭔가요? 이건 통행, 통행 차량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지표 하중의 증가는 뭐 강우 발생도 원인이 될 수 있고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지반 함몰, 싱크홀이나 기타 등등의 원인이 발생, 원인이 될 수 있겠다. 자, 발생 원인의 대, 대표적인 게 이거죠. 뭐냐면 자주 뭐 언론에 나와요.
하수, 상하수도관이 있는데 얘가 물이 새요. 이렇게 물이 셉니다. 물이 누수가 돼요. 누수가 되면 지반이 점점 침하가 됩니다. 누수가 되면 침하가 되자면 유, 유출수가 생기는 거니까, 그죠? 그러면 당연히 지표가 이만큼 여기에 침하된 것만큼, 그래서 이걸 우리 싱크홀 부르잖아요. 싱크홀, 자연적인 거 말고 인위적으로 인공 구조물에 의한 싱크홀 똑같은 얘기죠. 자, 지반 함몰이 원인이 되겠다. 기타 원인으로서는 뭐 유역력이 증가된다든지, 누수로, 아까 설명드린 누수로 토사가 유실된다든지, 다 우수가 침투된, 침투된다든지 하는 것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단, 어, 온수배관은 대부분 동절기에 발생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방지대책으로, 방지대책으로는 이걸, 이, 핵심은 이거예요. 자, 오백 밀리미터 이상 상하수가, 상하수도관, 가스 설비, 통신시설, 그다음에 지하상가 주차장, 요, 요, 그 범위로 치면 굉장히 많은데 대부분 다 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코드를 맞춰놨어요. 그래서 오백 밀리미터 이상의 지하시설물은 이제 지하안전 영향평가 대상이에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육안조사를 한 번 하고 일 년에 오 년마다 공동부 조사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거만 아시면 돼요. 공동조사가 누구랑 같이 한다는 게 아니고 공동부 조사입니다. 공동부. 지하 공동부, 공동부의 조사를, 조사를 오 년에 한 번씩 하도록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